안녕하세요, 엘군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 블로그, 유튜브 말고 제가 블로그도 따로 운영하고 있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로 댓글로 좀 문의를 주신 종목이 있어서 그 종목을 한번 좀 자세하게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추가로 지금 또 제가 어제에 이어서 조금 사람들의 검색량이 많거나 관심이 좀 많을 만한 그런 종목을 좀 몇 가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주식 종목입니다. 주식 종목. 지금 아마 이번 주 중순이나 그쯤 지나서부터 다시 이제 해외 선물과 비트코인 관련된 브리핑도 할 예정이고요. 일단은 그 블로그상에 이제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그 종목이 로보로보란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로보로보란 이제 주식을 살펴보니까 2015년에 상장을 했네요. 상장을 했고, 상장을 한 당시에는 뭐 이제 당연히 뭐 상장 펌핑이라고 해서 이제 고점을 갔다가 이제 밑에 바닥을 다져주고 이제 올라간 모습인데, 여기에서 조금 평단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좀 평단이 안 좋게 물려 계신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좀 자세하게 제가 이번에 다른 종목하고 다르게 좀 더 신경 써서 한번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큰 그림에서는 이제 확장형 그리고 있죠. 예, 확장형 그리고 있는데 지금 좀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아 보여요. 개인적으로 제가 볼 때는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아 보이고, 지금 여기 이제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지금 한 2,000원 초반대, 2,000 초중반대까지 지금 매물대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쉽게 쉽게 말하면 내릴 때 그냥 훅 내릴 수 있다는 거죠. 예. 지금처럼 이렇게 단계별로 내릴 수도 있지만 여기 부분은 지금 매물대가 없는 부분이라서 훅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상황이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예. 좀 평단이 좀 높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평단이 지금 뭐 좀 상당히 높으신 것 같은데, 지금 차트상으로는 별로 그림이 좋지 않습니다. 예, 장기적으로 그 큰 그림에서 큰 프레임에서 봤을 때도 지금 크게 한번 상승을 해줬다가 그에 대한 이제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중인데, 일단 큰 그림에서는 지금 제가 여기 주황색 박스 친 부분이 있죠. 여기가 굉장히 큰 마지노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봉으로 조금 더 이제 작은 프레임에서 볼게요. 지금 이제 크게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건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땐 여기 하락 확장형으로 채널을 그려가고 있어요. 지금 예, 그렇게 그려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 이탈하려고 하죠. 하락 채널 지금 이탈하려고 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다들 아실 거예요. 더 세게 하락한다는 뜻이죠. 지금 근데 이탈은 안 해주고 다시 이제 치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 예, 이게 과연 이제 지금 오늘 보면 코스피가 살짝 증시가 좀 올라와 줬죠. 예, 반등을 좀 해줬는데 그런 상승분인지 찐반등인지 알 수가 없죠. 근데 지금 이 정도 상승 가지고는 찐반등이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상황이 지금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황색 박스 같은 경우는 마지노선이 될 것 같아요. 다시 상승으로 가기 위한. 여기 주황색 박스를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서 반등을 못 해준다.
그러면 진짜 답이 좀 없습니다. 그냥 바로 도망가셔야 돼요. 여기 밑에까지 진짜 좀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사실 저의 개인적인 매매라면 지금 이렇게 올라올 때 상황을 지켜보다가 이제 여기 채널을 이탈하기 전에 저는 이제 손절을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일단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요 부분이 지금 제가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요 부분, 뭐 박스를 하나 쳐드릴까요? 요 부분이 지금 이렇게 지금 세로로 그은 박스, 요 부분에 매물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지지 구간을 해줄 만한 구간이 없다는 거죠. 예, 지지를 해줄 만한 그런 매물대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떨어지려고 하면 진짜 그냥 훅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예, 훨씬 빠르게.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라서 지금 이것도 제가 상승의 관점으로 봤을 때 다시 여기를 지켜줘야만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매물대가 좀 쌓여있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피보나치 상으로도 지금 이제 상승, 만약에 이게 큰 그림에서의 상승 1파라고 보면 이제 조정파가 여기까지 나온다. 그럼 다시 상승 3파가 나올 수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일봉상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보면은 지금 하락 확장형을 그려가고 있는데 지금 이탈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상승으로 완전히 추세 전환을 해주려면 지금 제가 여기 검은색 박스 친 부분, 여기와 이제 추세선을 상방 돌파해줘야 되거든요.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고 상방 돌파를 해줘야 위로 더 간다는 뜻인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상황이 딱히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예, 제가 되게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하고 싶은데 상황이 별로 그렇게 긍정적이지가 않네요. 예, 혹시나 만약에 손절을 하시게 된다면 손절은 되게 뼈 아프시겠지만, 많이 뼈 아프실 거 압니다. 당연히 손절하기 쉽지 않죠. 근데 더 큰 손실을 막는 거니까, 더 큰 돈을 잃지 않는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그게 좀 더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항상 투자 기회를 완전히 상실하는 것보다는 금액 시드를 남겨서 투자의 기회를 또 얻는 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고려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일단은 여기 하락 확장 채널의 하단부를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많이 위험합니다. 많이 위험해요. 특히 여기 3,100원 부근 여기가 뚫리게 되면 진짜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 사실 중간에 매물대가 진짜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뭐 차트든 가격적인 부분을 신경을 쓰시고, 이대로 가장 좋은 건 이대로 이제 반등이 이제 나와서 내일부터 다시 상승 추세로 가주는 게 가장 좋겠죠. 그게 가장 좋은 그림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으로 가려면 여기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완전히 상방 돌파를 해줘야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뭐 약간한 상승하다, 한 요 정도 상승받고 또 저항받고 내려오고 내려온다 이러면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반등을 살짝 한 거예요. 여기도 보면 한 번에 내린 게 아니라 위로 갔다가 이렇게 또 내리고 위로 갔다 내리고 이런 식으로 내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살짝씩 지금 조정이 오는 거니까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가격적인 부분이나 차트를 한번 좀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로보로보는 여기까지로 해서 브리핑을 마치고 제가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SK하이닉스입니다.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는 뭐 누구나 아는 건실한 대기업이죠. 예. 그래서 역시나 차트도 아주 예쁩니다. 아주 예뻐요. 예. 그냥 여기 이제 저점 2008년이네요. 2008년에 저점을 한번 찍은 이후로는 그냥 계속 상승하고 있죠. 예, 한 요 구간에서 사서 한 10,000원 되기 전에 사서 한 12년 정도 묵혀두셨으면, 예, 한 열 몇 배 먹는 거네요. <laughs> 예, 뭐 물론 이건 뭐 결론적인 말이고 해체긴 한데 어쨌든 SK하이닉스는 대기업답게, 예, 지속적인 상승, 기업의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상승 쐐기를 크게 그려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부분을 뺐고요. 제가 이 추세선이 전 더 의미가 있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긋는 추세선보다 이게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린 거고, 지금 상승 쐐기를 그려가고 있고 작게 또다시 이런 상승 추세선에서 아래서 상승 쐐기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차트가 너무 예뻐요. 그림이 너무 예쁘고 신고점 갱신했죠. 신고점 갱신했기 때문에, 예, 지금 뭐 갱신하고 조정하는 오는 거기 때문에 뭐 요런 하락 같은 경우는 뭐 하락이라고 볼 수도 없죠. 예, 그동안 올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락이라고 볼 수도 없고, 제일 중요한 구간은 사실 제가 볼 때 지금 요 구간이라고 보여져요. 예, 지금 여기 검은색 박스를 쳐놨는데 이 매물대 구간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라고 보여지고요. 다시 상승으로 가기 위한, 지금 여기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사실 한 84,000원 구간, 예, 8만 중반, 8만 중반 요 구간이 8만 한 3,000원에서 4, 5,000원 요 중반 구간이 요 구간까지 매물대가 없어요. 예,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여기 지금 91,000원 정도를, 예, 91,000원 정도 깼을 때 그냥 훅 내려온 게 매물대가 없기 때문이고, 여기도 지금 현재 매물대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요 구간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다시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 중요한 구간이고, 요 구간이 깨지게 된다면 그래도 이건 단기적인 관점이고 아직 장기적인 관점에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예, 여기 주황색 박스가 좀 중요한 매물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상승 추세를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여기 주황색 박스 구간, 요 매물대와 요 추세선을 지켜준다면 여전히 상승으로의 관점은 여전합니다. 예, 굉장히 나스닥 차트 보는 것 같네요. 계속 그냥 올라가기만 하네요. 아무튼 SK하이닉스는 뭐 지금 신규 매수자 같은 경우는 좀 매수자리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지금 뭐 한 어느 정도인가요? 한 92,000원? 92,000원 구간인가요? 예. 지금 신규 매수자들이 들어가기엔 좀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자리죠. 예, 저는 항상 손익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손익비가 안 좋은 자리 같은 경우는 딱히 그렇게, 예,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예, 손익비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씨젠입니다. 씨젠 차트인데 씨젠 같은 경우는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이제 매물대를 쌓아가다 내려와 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지금 한 방에 못 뚫어주고 지금 이렇게 뭐 살짝 조정이 와 있는데, 뚫어주진 못하고 이제 복마감을 아직 못 해주고 있는데, 사실 지금 이 씨젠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의 자리가 안 보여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매물대를 그려주고 소화하고 내려왔을 때 이렇게 차트 하락 추세선을 그려줬잖아요. 여기 그려줬고 요 부근 2019년 11월, 11월 중순 정도네요. 이때 뚫어줬잖아요. 여기 이렇게 뚫어줬을 때 사실 그때가 이제 매수 타이밍이었습니다. 여기 retest까지 다 했죠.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지지선 retest까지 다 했습니다. 여기 retest에 타는 게 가장 베스트였고요. 가장 베스트. 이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고 이 retest에 타는 게 가장 베스트였죠. 물론 여기서 다시 내려줄 수도 있었겠지만 아무튼 이런 데는 충분히 베팅을 해볼 만한 자리입니다. 이런 건 무조건 손절을 감안하고서라도 베팅을 해볼 만한 자리죠. 그래서 여기는 충분히 이렇게 retest까지 깔끔하게 하고 올라가줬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수 자리는 보이지 않아요. 이거 지금 매수 타는 건 진짜 위험한 행동이고요. 리스크가 크죠. 어디까지 버틸지 감이 안 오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추세선이 뚫리고 여기가 뚫리게 되면 이제 손절을 치겠다고 이제 손익비를 짧게, 쉽게 얘기하면 방망이를 짧게 잡고 갈 수 있는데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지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씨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차트가 그려질 때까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매수 자리가 없다고 판단되고요. 일단은 그 로보로보를 제가 좀 자세하게 봤는데 로보로보 여기서 좀 상승을 해서, 좀 반등을 해주고 상승을 해서 좀 탈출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3,400원 부근인데 여기 매물대 뚫고 다시 상승으로 가서 꼭 탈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로보로보 말씀드린 거 꼭 한번 참고해서 매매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